항상 요때만 되면 뭔가 어색해. 아씨. 안녕하세요, 유도왕입니다. 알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음식 만드는 스타일 보면은 끓일 때도 완전 뒤지게 끓이고 볶을 때도 완전 뒤지게 볶잖아. 진짜 거짓말 존나게 볶으면 나는 무조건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냥 무조건 존나게 볶자거든. 짜장 얘기 그만하고 오늘 짜장 먹어야 되는데. 아무튼 뭐 그렇다고요. 예. 하여튼 저는 제가 봤을 땐 그래요. 뭐 짜장이든 짬뽕이든 간에 존나게 볶으면 무조건 맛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their sorrows.
뭐 오늘은 뭐 설명할 것도 없죠. 일요일은 뭐 먹는 날? 짜파게티 먹는 날. 재료는 뭐 딴 거 없습니다. 짜파게티, 그리고 우삼겹. 아무튼 뭐 그렇다고요. 예. 굳이 필요는 없지만 마늘 요렇게 얇게 썰어 놓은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잘게 썰어 놓은 파, 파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방송이니까 맛있는 우삼겹 짜파게티 지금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마늘도 요렇게 딱 넣어주고요. 파도 같이 이렇게 넣어줍니다. 저는 한 근이니까 후추 좀 많이 넣을게요. 후추. 와, 지금 당장 요렇게만 해도 맛있는 냄새 막 올라와. 물 좀 부어줍니다. 이 후레이크들이 먼저 짜파게티 면을 넣어줍니다. 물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네요. 넓게 넓게 넓게. 셋, 오케이. 오, 맛있다. 고춧가루, 고기 천천히. 자, 짜잔! 완성. 우와, 예.
와, 이거 채끝살 이상인데? 응? 와, 채끝살 짜파구리 이상인데 이거? 면발에 소고기 기름 맛이 쫙 빼가지고 와, 장난 아닌데 진짜. 우와. 와, 진짜 맛있다. 아, 우삼겹 좀 남겨놓을걸. 아씨, 괜히 한 근 다 때려봐가지고 아침에 배고플 때 한 번 더 해먹어야 되는데 이거. 아씨. 아, 다음에는 우삼겹 이렇게 한 근 사면 좀 아껴야 되겠다. 아씨. 우와. 아, 채끝살보다 훨 나은 것 같은데요. 마늘.
추억의 사라 님 별풍선 102개 감사합니다.
티모 살찐 거 보자. 원래 티모 토실토실 하거든.
아직 한 발 남았다.
오, 오. 일단 이게 우삼겹으로요, 기름을 싹 내가지고 파랑 마늘이랑 같이 볶아가지고 어쨌든 소고기 기름에 마늘이랑 파 향을 싹 우려내고 나서 이걸로 짜파게티 싹 끓이니까 맛이 와. 이제 긁어 먹읍시다. 오. 저는 솔직히 짜장면 다 먹고 마지막에 남은 짜장 숟가락으로 퍼먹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어우, 오늘은 우삼겹 짜파게티 한번 끓여서 먹어봤는데 여러분들, 와, 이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예전에 먹었던 채끝살 짜파구리, 그거 이상급인데요. 예. 너무 맛있고요. 아, 일단은 이 우삼겹에서 나온 기름으로 짜파게티를 끓여보니까 면발이 소고기 맛이 이렇게 배어 들어가가지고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뭐 재료 준비도 뭐 그렇고 만드는 과정도 간단하니까 여러분들 꼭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예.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맛있는 음식 들고 나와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